엄마 이거 뭐야?
아, 또 뭐 낚시 회사에서 엄마한테 또 뭐 이거 선물이라고 또 보내주네.
낚시스타 아이가.
아, 그런가?
이쁘게 생겼네.
색깔도 이쁘네.
색깔도 완전 예쁜데?
민트네, 민트.
완전 아이스박스네.
아이스박스다.
아, 그래?
<laughs>
One, two, three, go!
아야, 떼지 마라. 가심시리 보리고갯길. 아, 노래 부르다가 톨게이트를 빠져야 되는데 톨게이트를 다시 통과해뿌다. 20분이나 늘어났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야 낚시가자입니다. 오늘은 어디를 갈까요? 요거 보일란가? 빵빵하게 채워서 출동합니다. 아유, 배 찾았다. 땀을 막 한 바가지나 흘렸다. 잘못 들어가가지고 길을 이래 씹을 걸어갔다가 배 까리야돼.
좀 잡아야지.
오, 내가 좋아하는 간식바다이. 오늘 뭐 화려하다 채비가. 굿보이 아이가 굿보이. 바늘 막 큼직한 거 이거 절대 랜딩하면서 안 빠진 바늘 달아놨습니다. 오늘 막 문어 다 죽었다. 아, 여기 문어를 딱 담을 수 있게끔 해놨네. 요 망이 여기 있고. 나 금색 넣어주고 요거 할래, 요거. 까리하네. 아이고, 요 강민호 선장님이 참 인상이 좋으시네. 빨리 내리고 싶다. 두근두근 되는걸. UV 들어왔네. 삐 준비됐나요? 첫 캐스팅. 나와봐라. 빨리 나와봐라. 희야가 첫수 한번 해보자.
사진은 제가 나중에 찍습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문어 넣으시고요. 다 아시지?
우와. 첫수 나왔어, 첫수.
확인만 주시면 됩니다.
사이즈 좋은데. 문어 잡은 사장님 뽕돌 몇 호 했어요?
30.
30.
아, 릴을 핸들 룰 핸들 쓰면 안 돼. 감기가 엄청 어려워.
선장님 잡았는데 뺏어가네. <laughs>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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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잡았는 걸 모르니까 잡으니까
<laughs> 오.
드래곤 풀어놓으면 안 되고.
들었다 놨다 하는 게 아니고 슬 끄어준다는 느낌으로.
그거는 지금 뻘받치기 때문에 끌고 가도 돼. 내 밭에는 이러면 제비 다 터져버려. 아까부터 내가 나랑 미안합니다.
올라오고요.
우와, 대박이다. 우와, 또 잡았다. 우와, 나 처음 이렇게 큰 거 잡았어요. 우와, 대박이다. 한 마리 왔습니다. 와, 느나느나네. 나도 잡고. 어떻게? 아, 나이스 샷. 우와, good boy. 오, 잘하네, 잘하네. 포인트 이동. 두 번째 포인트. 슝. 아, 색깔 이거 말고 빨간 색깔을 하나 이어봐야 되겠어. 요 강렬한 빨간 색깔을 한번 넣어보자. 갑시다. 아닌가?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크다, 크다, 크다. 제사상 올라가야 된다, 니는. 바닥을 끌었거든, 내가. 아씨, 바닥이다. 아이고, 내 문어 절로 갔네. 아이고, 내 문어 절로 갔다.
쭉 갑니다.
뜯었다. 문어 대가리 뜯었다. 뜯었다. 강감독이 뜯었다.
왔어요.
<laughs> 잘못 뜯었다. 포인트 이동할 때 호딱 먹어요. 오, 시원하다. 아, 맛있다. 한 젓가락 못 비는 거 없노? 오, 올랐다. 오, 대박 크다.
천천히 하십시오, 다들. 물이 많이 안 가기 때문에 급하게 챔질하고 필요 없다. 네.
아이고, 문어 내 빼고 다 잡네.
한 마리 올라왔고요.
<laughs> 미치겠다.
네, 두 마리 올라왔습니다.
와, 아이고야. 우와, 잘 잡으신다.
그냥 감아야지. 그냥 그 상태로 계속, 그 상태로 천천히.
우와!
살짝, 살짝, 천천히.
왔다, 왔다!
천천히, 천천히.
대박 크다!
네, 쭉 갑니다.
잡아! 오! 잡았다, 잡았다.
아, 그래, 이게 내 거.
이게 누구 선이고? 우와, 사이즈다. 키로급이다. <laughs> 이봐라, 내가 문어를 잡을 줄 아는 여자라니까. 어? 와.
또 다시 또 배 밑에 오면 또 액션 주다가 안 되면 다시.
근데 어떻게 잡았는지 기억이 안 난다. 아씨, 어떻게 잡았더라. 아, 너무 순식간에 일어난 일이라 가지고. 통발 안에 문어가 들어가 있네.
네, 두 마리 올라왔습니다.
또 나는 통발도 안 걸리노 이란다. <laughs> 심각하다 지금 혼자서. 왔다. 이거 이뻐라. 왔네. 와. 통발을 잡아, 통발. 집이가.
네, 살짝 끌어만 넣으세요.
어? 문어 들었단다. 문어 저 있네. 아싸. 빈집 아니다. 통발을 잡아도 문어를 잡는다, 희한하다. 선장이 문어 들었다, 문어 들었다. 아싸, 돈 벌었다. 이거 누구 채비고? 와, 엄청 야광이 세네. 해광이네. 이거 바꿔 달아야 돼. <laughs> 포도 주고 가신다. 아유, 포도가 짧다. 딱 문어 느낌이던데. <laughs> 아, 미끌림 장난 아니다. 3번 걸렸어요 지금.
2연타 올라왔습니다.
와, 2년타. 안에 고기 들어가 있는갑다. 놀래미. 고기 들어가 있어. 채비 또 건졌다. 우와, 한 마리 올리셨다. 누나누나인데? 만원 안 잡고. 강감독 막 선장님이 바로 서서 해라 하니까 딱 바로 서가 한다 지금. <laughs> 선장님도 강씨, 강감독도 강씨. 뭔데? 먹을 거 엄청 들고 오셨네. <laughs> 씹어 돌려보자. 키포가 어수 도토마이 맛있다. 아, 또 해야 된다. 아유야. 나 바닥인 줄 알고 뜯어냈거든요. 근데 문어가 그렇게 힘을 쓰나. 오, 나 바닥인 줄 알고 뜯어내는 거 봤지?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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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꺼. 어, 무섭다. 오씨, 오씨. 오씨. 아, 진짜. 오, good boy. <laughs> 드디어 한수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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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 나이스. 으차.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네, 축하드립니다.
오, 나이스 샷.
조금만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살짝, 살짝.
왔다. 왔다.
네, 더블 올라왔습니다.
올라탔다. 뛰었는데 올라탔다.
여기서 앞에
아싸, 오늘 기록 깼다. 아이고, 막 희야 5마리나 잡았대. 꿈인가 생신가 모르겠네. 와, 이래 무겁나? 문어 맞나? 진짜 맞나 문어? 에이씨, 집어등 밑에 깔치가 버글버글한다. 무늬오징어 같은 것도 떠다니는 것 같은데? 오늘은 너희들 안 잡는다. 저리 가라. 그래도 6마리 걸어가지고 6마리 다 랜딩했다. 어, 놀래라. 또 왔는 줄 알았네. 아, 나 방금 올라탔는데. 와, 와, 드디어 했는데. 와, 겁나 크다. 와, 채비 다 터지고. 에? 대박. 잡았다, 잡았다. 와, 씨. 막판에 채비 다 터져가지고 하지 말까 이랬는데 10분 안 가놓고 대꾸리 잡았다. <laughs> 참, 물 뿌려도 좋다. 아이고, 좋아라. 이상하게 한 번 더 던지고 싶더라고. 야야, 글로 가면 안 돼. 아, 빠졌다, 빠졌다. 우와, 이거 가득 찼다. 아. <laughs> 와, 나 처음 봤다. 21마리.
배를 그리 이상한 거 타고 다니라 그래 처음 보지.
와, 처음 봤다. 1번, 6번. 와, 잡았다.
9번! 10번! 4번!
예.
20마리. 22마리요. 22마리.
와.
아, 예, 저기 아, 산지가 아닙니까?
자, 앞에 계신 분들도 조금 앉아주십시오.
네, 문어 챙기고. 사장님 수고하셨습니다.
네.